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한 그러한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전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고 계신데, 제가 이제 많은 물량들을, 전국의 물량들을 소개 못 시켜 드려서 굉장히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구독자분들 중에 오늘 물량은 전국 청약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좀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물량에 청약 신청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시세라든가 그리고 주변의 환경들을 좀 꼼꼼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된데크.
오늘은 전국 청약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이란 주제로 제가 영상을 좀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전국 청약이 가능한 분양 물량이고, 제가 봤을 때 장점적인 부분들이 많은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평택에 분양을 하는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에 대한 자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곳에 이제 청약 신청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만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에 일단 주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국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 비율에 대한 부분은 제가 다음 차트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85제곱미터 이하의 물량에도 25%의 추첨제 물량이 있고요. 그리고 85제곱미터 초과의 물량 같은 경우에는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첨제, 해당 이 분양 세대의 물량 자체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추첨제 물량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부각이 됩니다. 그리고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분양이 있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향후에 주변의 인프라들이 개선이 되면서 향후에 제가 봤을 때는 미래의 가치가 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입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좋은 전국 청약이 가능하고 추첨제 물량이 있고 미래 가치가 있고 이런 좋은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세겠죠. 당연히. 하지만은 이 고덕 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아주 뭐 서울의 수백 대 1의 경쟁률만큼 그렇게 넘사벽의 경쟁률이 나오진 않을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이 주변의 인프라들이 확충을 하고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자세히 잘 관심 있게 안 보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지금 개발 주변에 있는 개발 환경이나 여건들이 빠르게 순차적으로 진행 안 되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미래 가치가 좀 저평가돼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기존에 앞서서 분양한 이제 스카이시티 같은 경우에는 힐스테이트 스카이시티 같은 경우에 경쟁률이 28대 1 정도가 나왔습니다. 평균 28대 1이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 자체만 본다면 그렇게 높은 경쟁률을 기록한 그런 이전의 단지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격 자체가 지금 주변에 그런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과 시세 비교를 해봤을 때 이제 실거래가 기반에 따른 그런 정확한 그런 시세가 형성이 안 된 것으로 파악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저평가 구간이라고 제 생각에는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청약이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짧게 제가 짚고 넘어간다면, 이 전국 청약 같은 경우에 이제 20%의 평택에 거주하고 계신, 1년 이상 거주하고 계신 분들한테 우선 배당을 하고요. 우선 공급을 하고, 그리고 경기도 6개월 이상한테 30%를 우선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전국 청약 같은 경우에 전국에 이제 50%의 물량을 공급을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세종시와 아울러서 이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는 그러한 매력이 있는 곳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지방에 계신 분들이라도 이 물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사업 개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평택에 있는 고덕 국제화 계획 지구에 있고요. 주상복합입니다. 그리고 EBC 2블럭인데 앞서 EBC 1블럭이 스카이시티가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평균 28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가점 자체를 본다면 이제 해당 지역의 최저 가점은 45점이 나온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 권역처럼 뭐 60점대를 훌쩍 넘거나 그러지 않았었습니다. 물론 기타 같은 경우에도 최저 가점은 47점이 나왔기 때문에 가점에 대한 부분도 아주 넘사벽의 가점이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아파트 이제 660세대이고요. 그리고 지하 3층부터 지상 49층으로 주상 복합이기 때문에 초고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78제곱미터, 그리고 84제곱미터, 그리고 94제곱미터로 이루어진 아파트이고요. 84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은 25%의 추첨제 물량이 있고요. 93제곱미터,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물량은 이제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소 아쉬운 것은 이 아파트의 세대 자체가, 주상복합 아파트의 세대 자체가 조금 작다는 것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 같은 경우에는 2024년 8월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BRT 노선이 생기게 될 이 중심 상업지구와 바로 인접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이 바로 보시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앞서서 분양한 EBC 원블록이 바로 옆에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지가 굉장히 이 고덕 국제화 지구에서는 우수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핵심적인 그러한 아파트들은 이쪽 1단계 부분에 있는 이제 이곳에서 핵심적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자풍신이라고 해가지고 이쪽 지역의 1단계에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파자풍신은 뭐의 약자냐면은 이제 동양파라곤의 파라곤, 그리고 자이, 그리고 풍경채, 그리고 신동아 해가지고 파자풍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파자풍신의 아파트가 지금 현재 실거래가를 평가하기엔 좀 그렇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시세를 봤을 때는 이제 84 전용으로 뭐 8억대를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거에 준해서 지금 이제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가가 이 준해서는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가격이 비싸다 하더라도 입지가 좋은 곳의 아파트라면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입지 자체가 굉장히 좋다고 보여져요. 우선 직주 근접이라고 하는 입지를 판단할 때 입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어로 로케이션이라고 그러죠. 이거는 지리적인 위치를 얘기합니다. 지리적인 위치란 뭐냐면 이제 직장의 수요가 얼마나 근접하고 있는지. 그래서 서울권 같은 경우에는 삼도심이라고 해서 강남이나 여의도 이런 시청 이런 곳의 아파트의 가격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가격도 많이 크게 형성을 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직장의 수요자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평택 같은 경우에는 물론 강남이나 이런 서울권하고의 근접성은 떨어지지만 자체의 수요가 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라고 하는 곳이 있고, 이 삼성전자의 수요를 바로 흡수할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어요. 그 고덕 신도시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번에 분양하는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같은 경우에도 직접적으로 수혜를 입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증설 라인들을 하고 있을 계획이라고 해서 이제 삼성의 그런 인력들을 충원하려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 따른 그 기본적인 소득을 많이 버는 이 삼성전자의 직장인들이 이 주거지를 선점하는 데 있어서 이쪽 지역에 주거지를 선점할 가능성이 높겠죠. 가까우니까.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초등학교, 중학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유치원, 그리고 주변의 공원들, 그리고 수변 공원, 그리고 천이 흐르고 뭐 BRT까지 있고 행정타운까지 예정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주변의 환경 자체가 굉장히 우수해요. 입지 자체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곳에 이제 대장주까지도 넘볼 수 있는 그런 주상복합 자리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파자풍신 같은 경우에도 입지가 굉장히 우월합니다. 우월하죠. 하지만은 여기는 이제 아파트가 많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힐스테이트 고덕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하고도 더 근접하면서 주변에 이제 그러한 쾌적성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도서관 용지라든가 박물관 용지, 예술의 전당 용지 이런 것들까지 있다 보니까 에듀타운이 또 이쪽에 있어서 에듀타운을 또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는 이 입지만을 봤을 때는 입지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저평가 구간일 수밖에 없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이런 개발 계획들이 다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이제 2012년, 13년 그때쯤인가요? 이제 마곡지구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마곡지구 굉장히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마곡지구에는 R&D 센터, 그 서울 자체의 직장군의 수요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의 지역들의 아파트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 수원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로 인해서 가격 상승세가 뭐 10억을 넘어가는 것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래서 이 삼성전자에 따른 그러한 파급 효과와 제가 봤을 때는 아직 개발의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아마 이 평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주변에 있는 여건들, 지금 들어오게 될 것들, 상업시설들, 행정타운들, 뭐 이런 초등학교, 중학교 바로 앞에 있고 천과 수변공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향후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쪽 지역의 타 그러한 주거지와 비교한다면 가격이 비쌀 수 있겠죠, 당연히. 하지만은 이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분양 가격과 앞서서 분양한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이 입지 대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평택 브레인시티도 개발이 이제 조성될 계획이고, 그리고 지제역 있죠. 지제역 같은 경우에 SRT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제 강남권으로 빠르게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도보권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의 거리는 좀 있지만 인근에 이러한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도 이 평택의 고덕국제화 도시의 이 메인에 있는 이 파자풍신이라든가 이 주상복합의 아파트들의 가격 변동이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조감도를 간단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로 고층으로 쭉 뻗은 모습의 조감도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도시이기 때문에 주변에 이러한 아파트들하고 같이 어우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고층의 조감도가 올라갔을 때 상부 고층의 view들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도는 그렇게 우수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부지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주상복합이고 또 660세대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자체에 뭐 안에 큰 뭐 중앙광장이 있긴 하지만 뭐 다른 여타의 뭐 2000세대 되는 아파트만큼 아주 그 공원화를 잘 해놨거나 그렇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제 주변에 있는 그런 입지적인 위치가 좋고 주변의 인프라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렇게 아울러지는 단지 배치도보다는 주변의 그런 영향들을 통한 시너지를 통한 그런 활용도가 많은 그런 배치 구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물놀이터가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이 물놀이터가 있으면 아이들이 좋아하거든요. 지금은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못 놀지만은 그래도 물놀이터가 이렇게 있는 모습은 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네요. 평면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8제곱미터이고요. 이제 86세대인데 보면은 주상복합인데 평면도도 잘 우수하게 뽑은 것 같습니다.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1, 침실 2, 침실 3, 방 3개에 이제 욕실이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팬트리는 없지만 이제 주방 옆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이 있고 드레스룸에 창문도 잘 나 있고 그리고 파우더룸이 잘 구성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로 보이고 발코니 공간도 이렇게 여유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깎인 그런 건축의 그 설계 부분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평면이라면 그렇게 나쁜 평면이라고 볼 수는 없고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84 타입 같은 경우에 A타입을 보게 된다면 여기에도 이제 포베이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이 3개이고요. 간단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주방에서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안방에서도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는 모습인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발코니 공간 다소 좀 작은 것 같습니다. 발코니 공간은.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은 상당히 넓은 것으로 보입니다. 팬트리 공간도 잘 되어 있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이제 팬트리 공간은 없는 것으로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 공간이 뭔지 모르겠네요. 아, 현관 수납장. 복도 팬트리가 여기 있네요. 이 1번이 복도 팬트리 시스템 선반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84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주방에 방이 하나 없다는 부분, 이제 알파룸 공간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평면이면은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84B 타입도 보면은 169세대이고요. 지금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25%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84의 물량들도 이 물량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포베이 형식으로 구조가 빠져 있습니다. 포베이로 잘 구성이 잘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침실 1, 2, 3 해가지고 방이 3개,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빠져 있는 모습이네요. 이 드레스룸이 또 주방에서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안방하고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 이쪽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현관 수납장처럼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는 것 같아요. 알파룸 공간이 없는 거 빼고는 우수한 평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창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나 있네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 한번 지우고 보겠습니다. 창문이 드레스룸에도 측면창까지 나 있고, 이 침실도 측면창이 이렇게 나 있네요. 이 84B타입 같은 경우에 이 창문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93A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90세대의 분양 물량이 있고요. 이 85제곱미터를 초과하기 때문에 이제 93 물량 같은 경우에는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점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물량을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포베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침실 1 그리고 2, 3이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4까지 있는 모습이고요. 드레스룸이 좀 작네요. 여기는 84 타입에 비해서 드레스룸이 좀 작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침실 4까지 뽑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고, 주방에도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구조 자체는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 없는 구조인 것 같고, 이 침실 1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측면창이 이렇게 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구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쁜 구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다 그냥 평타 이상의 포베이 평면에 좀 우수한 평면을 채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개별 개수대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발코니를 지나면 실외기실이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이 93A 같은 경우에도 평면이 우수합니다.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93B의 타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5세대이고요. 이것도 당연히 70%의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보면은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1과 2와 3 그리고 침실 4 방이 이제 4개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여기도 드레스룸이 좀 작은 것 같긴 하지만 이제 침실 4 방이 크기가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해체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특별하게 보이는 것은 여기서는 이제 현관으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주방으로 바로 진입해서 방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원래 현관으로도 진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침실 4 같은 경우에 이제 독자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이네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도 이렇게 잘 구성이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구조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또 침실에는 또 측면창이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환풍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침실 4의 창문을 열고, 그리고 이 주방의 창문을 열고, 그리고 이 거실의 창문을 열고 그러면은 이 환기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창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환기성은 굉장히 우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면은 일반 공급 1순위 신청 자격과 동일합니다. 청약 과열 지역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당첨자 선정 방법인데요. 평택시 1년 이상 30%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6개월 이상 20%예요. 그리고 전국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8호제곱미터 이하는 가점 75%, 추첨이 25%가 있고 8호 초과 같은 경우에는 추첨이 70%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평형대가 추첨제 물량이 있다는 것이 이 물량의 장점이고, 그리고 전국의 청약이 가능하다. 이것이 장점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분양 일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일정 같은 경우에 이제 28일에 특별 공급이 있고 29일에 1순위, 30일에 2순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1월 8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청약홈을 통해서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고덕 센트럴의 분양 가격에 대한 부분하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격 같은 경우에 이제 앞서서 분양한 그 스카이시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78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억 선을 넘지 않고요. 4억 9,200만 원. 그리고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5억 3,100만 원, 5억 3,600만 원입니다. 그리고 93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억 선을 넘지 않은 그런 분양 가격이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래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입지적인 측면을 살펴봤을 때 입지적인 측면에서 단점적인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삼성전자의 이제 직장 수요라든가 브레인시티라든가 주변의 그러한 직장에 대한 일자리 수요가 이제 확충되고 있는 그런 곳이라는 게 가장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주변의 환경들, BRT 이런 것들, 일반 상업지구, 행정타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향후에 이 가격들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러한 여력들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청약 같은 경우에도 이 지역 같은 경우에 지금 84 같은 경우에 이제 인근의 그 아파트들의 호가가 이제 8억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2억 이상의 안전 마진이 충분히 가능하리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서울에 있는 뭐 최근에 과천 지정타나 이런 물량들이 뭐 7억, 8억, 뭐 6억의 그런 차익들을 보고 만약에 이 청약 물량을 보신다면은 다소 어떻게 보면은 좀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그런 핵심적인 지역의 그런 청약 경쟁률보다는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 그래도 향후에 개발에 따른 그런 시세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이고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실거주 여건을 기반으로 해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투자의 관점이 아닌 실거주 여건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 아파트를 보유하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가격에 훨씬 더 많은 시세 상승에 따른 자본 이득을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특별한 전략이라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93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이제 C타입과 D타입은 제가 다루지 않았습니다. 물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추첨제 물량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물량이 많은 이 93제곱미터의 물량을 좀 신청하시면 아무래도 당첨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에 당첨 가점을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84의 그 당첨 가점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상황을 보면은 작은 평형대의 청약 경쟁률이 좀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앞서서 분양한 힐스테이트 스카이시티 같은 경우에도 당해 지역 같은 경우에는 45점이었습니다. 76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그리고 84 같은 경우에는 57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이 78제곱미터, 그러니까 84 이하의 물량이 이 78이 가점으로는 좀 낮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앞서서 분양한 스카이시티를 봤을 때는. 그리고 추첨제 가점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93제곱미터의 추첨제 물량들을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구조들은 제가 봤을 때 평면들은 다 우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우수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어느 평면을 뭐 청약 신청하더라도 나쁜 평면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은 항상 얘기하다시피 참고만 하시고, 저는 이제 미래가치 앞으로 이 힐스테이트 고덕하고 이 주변에 있는 파자풍신하고 아파트의 가격들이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지 좀 관심 있게 보고 싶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생각하는 예측이 맞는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주변의 시세들 한번 보시고, 그리고 주변에 나와 있는 그런 분양 아파트들 가격들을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예전과 비교하면 안 돼요. 예전에는 뭐 미분양 물량도 있었지만은 지금은 또 시기가 또 틀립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아무래도 뭐 서울 고점대 통장들을 가지신 분들이 아마 서울이나 수도권에 청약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이 평택까지 청약 신청을 얼마나 할지는 좀 미지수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하고, 너무나 청약 과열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선택하셔가지고, 물론 제 말만 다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잘 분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청약 전략 짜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집이라고 생각되신다면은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연말 연시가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하고 부동산 재테크를 통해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런 영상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믿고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